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티치의 세 번째 열매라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당부드릴 게 있는데, 최근 저는 티치의 정체가 여동생들을 합친 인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은 전에 제가 이야기한 가설과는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 물론 저는 여동생들이 합쳐진 인물이란 게 더 유력하다 생각하고 있지만 이 가설 역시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 생각해 이 가설을 이야기하는 거니 참고해주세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의 제독이자 루피 최대의 라이벌 마샬디 티치. 그에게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말도 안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악마의 열매는 2개 이상 먹으면 몸이 터져 죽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자연계 어둠어둠 열매와 초인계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획득함과 동시에 멀쩡하게 살아남은 유일무이한 인물이라는 겁니다. 도대체 티치는 어떻게 열매 2개를 먹고도 살아있을 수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티치가 환수종 개개 열매 모데 케르베로스를 먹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혹자들은 케르베로스가 머리가 3개이기 때문에 티치가 열매 3개를 먹을 수 있다면 머리가 9개로 변신할 수 있는 야마토노 오로치를 먹은 오로치는 열매를 9개 먹을 수 있냐고 이야기하실 겁니다. 이 허점에 대해서는 영상을 진행하며 이야기할 것이니 참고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최근 저는 샹크스와 티치의 신화 속 연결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바이킹의 민족인 게르만족의 신화 속 티르는 샹크스의 모티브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티르는 샹크스처럼 균형을 지키는 자이며 티르는 샹크스처럼 한쪽 팔이 없고 빨간 머리며 검사이기 때문이죠. 즉, 오다쌤은 샹크스라는 캐릭터를 티르를 참고해 만들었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오다쌤이 해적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티르를 숭배하던 바이킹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티르는 머리가 3개인 케르베로스에게 죽음을 당했다는 겁니다. 현재 티치와 샹크스 대결 떡밥이 있는 만큼 클리셰상 루피의 멘토인 샹크스는 티치에게 죽음을 당한 뒤 티치의 라이벌 루피가 티치를 쓰러뜨리며 샹크스의 복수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샹크스의 모티브로 추정되는 티르가 케르베로스에게 죽었다는 점, 샹크스가 티치에게 죽을 거로 추정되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티치의 정체는 신화 속 이야기처럼 케르베로스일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검은수염 해적단의 해적기입니다. 원피스 세계관에서 해적기는 선장들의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실예로 밀짚모자 해적단의 해적기는 루피를 상징하는 밀짚모자를 쓴 해적기, 흰수염 해적단의 해적기는 에드워드 뉴게이트를 상징하는 흰수염이 있는 해적기이죠. 즉, 검은수염 해적단의 해적기는 티치를 상징할 겁니다. 근데 검은수염 해적단의 해적기는 머리가 3개입니다. 다시 말해 티치의 정체성은 머리가 3개일 확률이 매우 크다는 거죠. 또한 샹크스의 모티브 티르가 케르베로스에게 죽었다는 점과 티치의 정체성이 머리 3개라는 걸 종합해본다면 티치가 최초로 먹은 열매가 동물계 개개 열매 환수종 모데 케르베로스여서 케르베로스의 힘으로 악마의 열매를 더 먹었다고 추측할 수도 있겠죠.
분명한 건 이미 어둠어둠 열매의 비밀을 알고 먹자마자 활용했던 티치였기에 아마 케르베로스의 열매의 이러한 부가 효과도 처음부터 파악하고 계획적으로 먹었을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도 여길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본편에서 등장한 티치의 케르베로스 떡밥입니다. 아시다시피 오다쌤은 대사 하나하나, 그림 하나하나에 떡밥을 줍니다. 티치의 정체가 케르베로스라는 것에 대해서도 떡밥이 있는데 그건 바로 바스카빌입니다. 바스카빌이라는 단어를 듣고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바스카빌은 애니에스 로비의 재판장입니다. 바스카빌은 머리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케르베로스처럼 말이죠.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바스카빌의 생김새가 티치의 정체성과 매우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스카빌의 맨 오른쪽 자는 티치의 초기 수염 모습과 매우 비슷합니다. 그리고 맨 왼쪽 자는 티치의 초기 머리 스타일과 매우 비슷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자는 흰 수염처럼 흰 수염을 달고 있죠. 그렇죠. 마치 바스카빌은 흰 수염의 영혼을 먹은 티치처럼 생겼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비스카빌은 티치가 세 개의 머리를 가진 케르베로스라는 떡밥 그 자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케르베로스의 특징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속 지옥의 문을 지키는 세 개의 머리를 가진 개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케르베로스의 특징과 티치의 특징을 연관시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케르베로스의 첫 번째 특징은 케르베로스는 잠을 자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세 개의 머리가 교대로 잠을 잔다고 하죠. 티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잠을 자지 않는다는 겁니다. 에이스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티치에게 남들보다 배는 더 인생을 살아왔다고 이야기했으며 버기는 티치가 잠을 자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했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케르베로스는 음악을 들으면 모든 머리가 잠든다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루피는 원피스의 시작부터 계속해서 음악가를 동료로 삼는다고 공언했습니다. 루피가 음악가를 동료로 삼고 싶어하는 루피의 설정이 처음부터 티치의 약점을 찾고 있다는 떡밥이었을까요? 케르베로스의 두 번째 특징은 태양을 싫어한다는 겁니다. 현재 루피는 태양의 신 니카로 변할 수 있는 각성을 했습니다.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로 변함에 주목할 수 있었던 건 과거 에이스와 티치의 대결인데, 티치는 에이스와 마지막 대결을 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태양인가 어둠인가 승자는 단 하나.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로 각성하며 과거 이 대사가 떡밥이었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추후 태양 루피와 어둠 티치의 대결은 예고돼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티치의 열매가 케르베로스라면 케르베로스의 가장 큰 적이 태양인 것처럼 티치의 가장 큰 적이 태양의 신 니카, 즉 루피였다는 건 역시 떡밥이었다는 거죠. 케르베로스의 세 번째 특징은 머리가 세 개지만 몸은 하나인 개라는 겁니다.
티치에게는 한 가지 업적이 있는데 그건 바로 샹크스 눈에 상처를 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샹크스의 상처는 정확하게 3개의 상처가 균일합니다. 마치 동물이 할킨 것처럼 말이죠. 즉 샹크스 눈에 균일하게 상처를 낼 수 있었던 건 티치가 케르베로스로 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케르베로스의 네 번째 특징은 케르베로스는 영혼을 먹는 개라는 겁니다. 그렇죠. 티치가 악마 열매를 2개 먹을 수 있었던 건 사치와 흰수염의 영혼을 먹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저는 악마의 열매가 영혼에 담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악마의 열매를 2개 이상 먹을 수 없는 이유는 사람은 영혼이 한 개이기 때문에 열매를 2개 먹을 수 없다는 거죠. 물론 혹자들은 로우의 능력으로 인해 스모커와 타시기의 인격이 바뀌었는데도 타시기의 인격을 가진 스모커가 능력을 사용한 것에 이야기하겠지만 이는 인격이 바뀐 거지 영혼이 바뀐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즉 이 능력은 도플라밍고가 말한 수술수술 열매 인격수술이라는 거죠. 또한 혹자들은 사물이 악마의 열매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 이야기하겠지만 메리호에도 영혼이 있는 모습, 검에게도 영혼이 있는 모습처럼 원피스에서 사물에도 영혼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결정적으로 브룩은 영혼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능력을 사용하고 있죠. 또한 브룩은 자신이 세상에 머물 수 있는 힘이 내장이나 근육도 아닌 혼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선 이야기를 다시 이어가자면 케르베로스는 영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즉, 티치가 악마 열매를 2개 먹어도 멀쩡한 이유는 영혼을 먹을 수 있는 케르베로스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티치 몸에는 흔들흔들 열매를 먹은 흰수염의 영혼이 담겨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어둠어둠 열매입니다. 분명한 건 티치는 사치를 죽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즉, 티치가 사치를 죽인 이유는 어둠어둠 열매를 먹은 사치의 영혼을 먹기 위해서 아니었을까요? 루피와 조로가 티치를 처음 만났을 때 루피와 조로는 티치를 저 녀석이 아닌 저 녀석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떡밥은 티치 안에 사치 영혼이 있다는 떡밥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티치는 악마의 열매를 2개 이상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악마의 열매를 먹은 영혼을 먹을 수 있는 케르베로스라는 거죠. 즉, 티치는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는 영혼을 먹어 몸속에 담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생각해볼 건 티치는 악마의 열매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설정은 무리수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 개의 영혼을 먹는 건 몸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티치가 무리해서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지 않고 있다는 설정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티치의 초기 설정 이름이 Everything D 티치였는데 이 Everything이 모든 악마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는 떡밥일지도. 정말 티치는 케르베로스 열매를 먹은 걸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